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최근 뉴스를 보다 이게 정말 진짜인가 할 정도로 이해하기 어려운 놀라운 소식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이 동북아시아를 비롯한 미국의 태도에 전혀 예상치 못한 대변화가 시작되는 걸까요? 얼마 전인 지난 칠월 이십구일 한미연합사 전 사령관 빈센트 브룩스와 전 부사령관 임호영은 미국의 포린 어페어스에서 북한과의 대국적 합의라는 제목의 에세이를 발표했습니다. 저자들은 그를 통해서 다름 아닌 한미동맹에 이제까지 우리가 경계해왔던 북한까지 포함시켜 대륙을 압박하자는 내용을 말했다고 하는데요. 처음 본 순간 제 눈을 의심하게 만들었던 이들의 제안은 진짜이며 이들은 한반도를 둘러싼 지정학적 구도의 근본적인 변화를 말하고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은 모두가 입대를 하자마자 배우는 것이 바로 우리의 가장 큰 위협은 북쪽이라는 것일 텐데요. 그런데 이제까지 비핵화라는 조건을 내걸고 계속해서 북쪽을 압박해왔던 미국은 왜 갑자기 태도를 바꾼 걸까요? 만약 이것이 정말로 성사될 수 있다면 우리 한국은 분단 육십팔 년 만에 드디어 통일을 이루고 아시아 최강국으로 올라서게 될까요? 만약 남북이 통일을 하게 된다면 그 군사력은 얼마나 강해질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민감한 사안들이 포함되어 있어 북한을 북쪽, 러시아를 불곰국으로 표현했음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갑자기 달라진 미국의 대응. 빈센트 브룩스 전 한미사령관이 북쪽을 한국과 미국의 동맹체제에 편입시키자는 주장을 최근 내놓았습니다. 이 같은 그의 주장은 대륙에게 있어 상당한 위협으로 작용할 것으로 평가되고 있는데요. 빈센트 브룩스 한미연합사 전 사령관이 북쪽을 한미동맹체에 편입시키고자 하는 배경에는 다음과 같은 분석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천십팔 년 구월 북쪽에서 열린 열병식에서는 미국 제국주의자들을 쳐부숴야 한다는 문구가 걸려 있었는데요. 지난해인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일 조선노동당 창건 칠십오 주년 기념 열병식에서 북쪽은 화성 십육 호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공개했지만 이천십팔 년과 달리 미국에 대한 적대적인 슬로건을 내걸지는 않았다는 점을 눈여겨보았다고 합니다. 브룩스 전 사령관은 지난 이천이십 년 북쪽이 순항미사일과 단거리 미사일을 발사한 것도 긴장을 고조시키려는 의도라기보다는 자체 방어 훈련 목적이 강했다고 평가했다는데요. 현재 상황에서 북쪽은 경제 안보가 최우선 과제라고 지목하면서 자국 경제 안보의 미래를 보장해 줄 수 있는 미국과의 대화 여지를 남겨두기 위해 군사적 움직임에는 매우 신중하다라는 내용을 남겼습니다. 빈센트 브룩스 전 사령관은 지금과 같은 북쪽의 변화는 현재 미국의 대통령이나 대한민국의 지도자에게는 기회라는 말도 덧붙였는데요. 두 정상은 북쪽 경제 위기의 해결을 목표로 삼아야 한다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가 바라는 것은 굳건한 한미 동맹을 유지하며 이를 기반으로 대북 정책을 펴서 북쪽이 한미 간의 균열을 이용하지 못하게 해야 한다고 말했는데요.
한미 동맹을 위해 주한미군의 자유로운 훈련이 필요하며 북쪽과는 새로운 관계를 열어나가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 먼저 인도적, 의료적 구호를 통해 즉시 북쪽을 지원하고 그 다음 군사적 긴장을 낮추기 위한 공동 결의문을 채택하고 그 다음 이천십팔 년 도출된 남북 군사 합의를 진행시켜야 한다는 것이 그의 생각이라고 합니다. 특히 종전협정 등의 형식으로 남북 간 관계 개선 의지를 보일 경우 북쪽은 비핵화는 물론 안보 분야의 일괄 합의도 이룰 수 있을 것이며 이후에는 현재 정전협정을 평화협정으로 바꾸는 상황도 올 수 있을 것이라 말했는데요. 그 다음에는 북쪽과의 관계 정상화 단계를 거쳐 한미가 북쪽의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같은 브룩스 전 사령관의 말은 과거 그의 언행과는 사뭇 달라 이 말을 했다는 것이 진짜인지 의심스럽게 합니다. 하지만 그가 이렇게까지 하면서 얻기를 원하는 것은 바로 날이 갈수록 미국에게 날을 세우고 있는 대륙과 여전히 미국에게 우호적이지 못한 불곰국과의 대치에 힘을 합친 북쪽과 우리 대한민국이 도움이 되는 것인 듯합니다. 현재 북쪽과 대륙은 여전히 한미동맹에 방해가 되고 있으며 대륙의 경우 한국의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사드를 배치한 것에 대해 경제 보복으로 대응한 점을 들어 대비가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미 두 정상은 이런 식의 새로운 압력에 대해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 한미동맹은 더 이상 외부 군사 공격에 대응하는 데 그치지 않고 대륙이나 불곰국 등의 경제 압박에도 대응할 수 있는 새로운 차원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 그의 생각입니다. 대륙을 견제하는 데 있어 남북한이 힘을 합치는 과정에서 빈센트 브룩스 전 사령관이 제시한 조치들에 대해서는 논란이 없을 수가 없을 겁니다. 작년인 이천이십 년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폭파 등으로 인해 한반도의 긴장감이 높아졌을 때를 생각하면 북쪽과 대한민국이 타협을 이뤄내고 힘을 합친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만약 정말로 북쪽과 대한민국이 평화협정을 맺고 우호적인 통일국가가 되었을 때 그 위력은 어느 정도일지, 새로운 대한민국과 미국은 어떤 식으로 대륙에 맞설 수 있을 것인지가 궁금해지는데요. 세계 이 위의 경제대국으로 올라설 통일 대한민국의 막강한 위력. 만약 북쪽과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의 국가로 통일된다면 국제적 위상 자체가 크게 올라갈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현재 한국에 대해 크게 관심이 없는 외국인들은 코리아 하면 가끔씩 북쪽으로 오해하는 경우도 있고 핵전쟁이 일어나기 직전에 위험한 나라라고 알고 있기도 한데요. 한국이 통일된다면 여권 파워 세계 일 위에서 이 위, 무비자 여행 세계 최상위권 국가인 대한민국에 대한 인식이 달라질 것입니다. 국제 외교 무대에서도 한반도를 둘러싼 네 개의 강대국인 미국, 대륙, 불곰국, 일본, 그리고 호주와 같은 영연방 국가와 동남아시아 지역의 강국들과 실질적으로 이해관계를 들먹이며 극한의 이익을 추구하는 외교를 행할 수 있는 조건이 성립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확보한 외교적 이익을 담보로 해서 한반도에 수십 가지 안전장치를 걸어 절대 어느 한쪽의 힘이 강해지지 못하게 되는 상황을 만들 수도 있다고 합니다. 한반도는 제일 세계와 제삼 세계가 만나는 중립지역인 동시에 일본이나 호주 같은 해양 세력과 대륙의 세력이 만나는 요충지인데다 안정된 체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탐낼 수밖에 없는 위치에 있는 것으로 평가되는데요. 한반도의 통일이 이뤄질 경우 과거 우리 한국이 두 번 정도 시도했었던 균형 외교를 진정한 의미에서 할 수 있게 되며 스위스처럼 미국, 대륙, 일본 중 어느 한 나라에 배치하기 민감한 국제기구를 유치할 수도 있고 싱가포르처럼 금융시장을 개방해 동아시아 지역의 국제금융허브가 될 수도 있을 것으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이천구 년 골드만삭스의 보고서에 의하면 남북통일 이후 삼십 년에서 사십 년 이내에 통일 한국의 경제는 독일과 일본을 추월해 세계 삼 위의 경제 대국이 될 것이라는 예상이 있기도 했습니다. 워렌 버핏, 조지 소로스와 함께 세계 삼 대 투자자로 불리는 짐 로저스는 한국어로 된 책인 짐 로저스 앞으로 오 년 한반도 투자 시나리오라는 책을 내면서 남북 한반도의 경제 통합이 이뤄지면 무려 세계 이 위 경제 대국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짐 로저스는 남북의 경제 통합이 이뤄질 경우 교통 인프라 부문에서 막대한 투자가 유입되고 많은 일자리가 창출될 수 있을 것으로 보았습니다. 특히 대륙 횡단철도와 북극 항로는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차원의 국제협력을 가능하게 만들고 통일 한국에 있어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것이라 말했는데요. 금강산을 비롯한 동해안 일대 관광지로서의 잠재력을 높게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통일 한국은 북쪽에서 개발 가능한 사십세 종에 이르는 자원 대국이라는 점, 에너지 분야에서도 기대할 만한 경제적 이익이 많다는 점에도 주목했습니다. 지금은 대륙 경제의 급격한 성장으로 이 순위에는 다소 변동이 있게 될지 몰라도 확실한 것은 남북 통일의 긍정적 측면을 살펴봤을 때 급격한 경제성장 잠재력이 있다는 것인데요. 전쟁의 위험이 사라진 대한민국은 투자자들의 더욱 큰 기대감을 불러올 것이고 인구 칠천만 대의 내수시장을 확보하게 된다는 것도 큰 이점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한국의 대외경제정책연구소에서는 한반도의 통일이 평화적으로 이뤄질 경우 이천오십오 년 명목 지디피가 팔조 칠천억 불에 달할 것이라 전망하기도 했는데요. 현재 명목 지디피 대 실질 지디피 비율을 대입했을 때 통일 한국의 실질적인 경제 규모는 이천오십오 년에 십이조 달러가 넘을 것이며 이는 미국, 대륙, 인도 다음가는 세계 사 위 규모가 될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물론 이 같은 점들은 남북 통일을 긍정적인 측면에서만 바라본 경우이고 부정적인 측면은 따로 영상을 만들어야 할 정도로 만만치 않게 존재하는데 이에 대한 것은 다음 기회에 말씀드리는 것이 좋을 듯하네요. 왜냐하면 통일이 될 경우 우리는 대륙이라는 새로운 위협을 맞닥뜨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높아지는 대륙과의 군사적 충돌 위험. 지정학적으로 볼 때 전시 상황일 경우 대륙의 입장에서 한반도는 공격 목적이든 방어 목적이든 반드시 장악해야 하는 국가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한반도는 대륙이 서해뿐만 아니라 태평양에 진출하기 위해서도 반드시 영향권 안에 두어야 할 전략적 요충지로 여겨질 텐데요. 대륙의 수도인 베이징은 통일 한국에게 있어 스물여덟 시간이면 닿을 수 있는 가까운 곳에 있으며 우리의 동맹으로 세계 최강 미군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들로서는 성가신 존재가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게다가 비록 소련 시절보다 많이 몰락하기는 했어도 엄연한 세계 군사력 이 위인 불곰국이 비좁은 두만강 하나만을 사이에 두고 국경을 대치하게 됩니다. 하지만 통일 한국의 저력은 만만치 않을 겁니다. 단순하게 생각해 볼 때 아무리 북쪽의 오래된 병기들이 모조리 폐기해야 할 수준의 고철이라 해도 통일 한국은 고도로 훈련된 이백만 명 이상의 정규군과 남북이 합쳐져 더욱 엄청난 수로 불어날 예비군, 현대식으로 무장된 대한민국의 장비가 모두 합쳐지게 됩니다. 남북이 통일되면 아마도 북쪽의 장비 중 화기류는 잔여시키고 개수해서 사용하는 선택을 하게 될 가능성이 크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역사적으로 한반도를 수도 없이 침공했던 대륙은 살수대첩 때도 그랬듯이 한반도가 통일 이후의 군사력을 그대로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과도할 정도로 예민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점을 알면서도 미국이 한미 동맹의 북쪽을 포함시키려 하는 데는 최근 들어 달라지고 있는 그들의 대륙에 대한 대응 전략 때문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반접근 거부 전략 에이 투 에이디로 미군과 그 동맹국들의 견제에 대응해왔던 대륙은 이제 그와 아주 유사한 방법으로 위협을 받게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최근 들어 달라질 기미가 보이고 있는 미군의 대륙에 대한 대응 전략과 본격적으로 통일 한국과 대륙이 군사적으로 충돌할 경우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에 대해 추측해 보겠습니다. 오늘 군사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